아, 손이 너무 아프다.
안녕하십니까.
정신건강 심장내과? 거기 두 군데를 예약을 해서 체크를 해볼 생각입니다. 좀 귀엽지 않아요? 좀 귀엽지 않아요? 귀엽지 않아요? 살려주세요! 참지 못하고 도중에 병원을 가야겠다고? 아니면 다행인데 기면 병원을 가지 못하는 탓일 수 있잖아요? 오늘은 5월 25일입니다. 콩순이 언니랑 송양 언니를 만나기로 했는데 콩순이 언니가 또 새로 이사를 가가지고 짧게 집들이 겸 그리고 또 거기서 <laughs> 생일 축하를 하자고 또 해가지고 그냥 이제 외출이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최대한 이 상황을 즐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의상이 아주 그냥 super duper 화려하답니다. 이건 패션노바에서 샀던 바지인데 엄청 잘 늘어나요. 천이 아주 그냥 슝슝슝 하고 늘어나는 형태의 바지라서 목걸이는 지안 언니가 선물로 준 보세 kissing 하트 선글라스, 그리고 얘는 패션노바 배연 반지. 출발해볼까요? 대박. <laughs> 대박. <laughs> 베이비 샤워. 아니 저런 가랜드는 또 어디서 나서.
샀어. 나 가랜드 모으잖아.
선물을 감사합니다.
무슨 초로 할까요? 근데 그 가위 끝으로 찔렀네.
오, yes, 울어.
뭐, 아니, 나, 근데 나 오늘 안 마실래. 뭔가 술 안 먹으려고.
선물들이 속속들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손이 너무 아프다. 32주차가 됐고요. 저는 9개월 임산부입니다. 오늘은 가편집을 끝내서 제출을 해야 되는 날이라 에스테틱을 잡았었는데 빨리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취소했어요. 근데 약간 후회했어요. 아침 일어나자마자 손을 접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아프더라고요. 땡땡 붓고 마치 내 손이 내 손이 아닌 느낌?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막 주름 잡히고 이불 자국 따라서도 이게 이렇게 다 몸이 띵띵 부어서 이렇게 됐거든요. 원래 이런 게 전혀 없었던 탱글탱글한 살결이었는데 네, 끝날 때까지 오늘은 1데이입니다. 1데이. 그래야 내일 강릉을 갈 수 있고. <laughs> 그리고 제가 오늘 일어나자마자 유튜브 하나를 봤는데 질 분비물이 많아지면 병원에 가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질 분비물이 좀 많아진 지 1, 2주 됐거든요. 근데 양수가 새는 걸 수도 있다라고 카페에서도 얘기하고 유튜브 채널에서도 얘기하시고 다행히 내일 정기검진 날이어서 한번 가서 물어보려고요. 오늘 아침은 맥모닝.
들어서 2년 차에게 하면 안 된다. 나가면 안 된다.
아, 부가부도 왔다. 조립할 겁니까? 지금? 지금 할 거야?
응. 리추얼 부가부 폭스 3.
에그드랍 먹을래? 갈릭 베이컨 치즈 샌드위치.
난 뭐든 좋아.
오! 이런 색깔. 이게 이제 앉아서 타는 시트로 바뀌는 거구나, 나중에. 걔는 신생아용이고.
리을이 샘나게 우리 단톡방에 올려. 응? 맛있어? 야, 파스타 맛이 맛있네. 이것도 찍어 올려.
당연히 김치 감사합니다.
지혜야.
잘 먹겠습니다.
지렁이가 되나요, 요즘?
<laughs> 와.
못 피할 수 있어. 로또는 그나마 지금
그니까요.
자꾸 뭐가 나와서.
5월 28일 밤이고 엄마랑 아빠랑 스모스이랑 같이 넷이서 강릉에 있었는데 분비물이 좀 많아지는 느낌이어가지고 뭐가 쪼록 쪼록 계속 이런 느낌이어서 불안감이 엄청나게 증폭이 되면서 더 이상 여행에 집중이 안 될 정도로 오늘 화장실 갔다가 걸어서 주차장까지 가는 길에도 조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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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가지고 제가 막 표정이 썩었거든요. 참지 못하고 도중에 병원을 가야겠다고 지금 서울로 와버렸습니다. 아니면 다행인데 기면 내가 병원을 가지 못하는 탓일 수 있잖아요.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는 이벤트가 자꾸 생깁니다. 아니 팬티라이너가 완전 촉촉해지다 못해 그냥 내 팬티도 적시고 다리 여기 사타구니 아래 다리 허벅지 사이까지 이렇게 촉촉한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럼 불안하지 않겠어요?
아.
다니는 병원에 전화를 해봤더니 중형 생리대가 다 젖을 정도로 가만히 누워있는데도 그렇게 나오면 무조건 병원 오셔야 되는 게 맞다. 근데 지금 원래 분비물이 좀 피곤하면 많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좀 무리하셨으면 누워서 쉬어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만약에 많이 불안하시면 24시간이니까 일단 그냥 분만실 땡 눌러서 들어오셔서 한번 검사해보셔도 되겠다. 그럼 그러셔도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기본적으로 분비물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마음의 안정을 취하러 가는 중인 겁니다. 이래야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 편하게.
3시면 3시지 4시 아니야.
무슨 노래야 갑자기.
3시면 4시지 5시 아니야. 너 노래 몰라?
뭐야 왜?
영심이에 나오는 노래인데.
머리는 산발이어가지고 다시 묶어야겠다.
말기는 분만실에서 하나봐. 응급도.
아. 집에 갑니다. 오늘의 브런치를 편집 중이고요. 오늘 올라가고요. 아랑이는 아직 잘 있습니다.
여기 확인해봐. 군홧발로 한 사람씩 툭툭 차기 시작. 버스 밖으로. 우숙 씨는 아무것도.
아, 잠깐만. 뭐? 몇 개 들어있다고? 한 팩에?
한 팩이 10장인데 지금 내가 이제 4팩째 깐 거거든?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40장이야.
아니, 그게 10장이나 돼?
응. 아, 어떤 5장짜리가 있고 10장짜리가 있구나.
아니야, 5개도 있어. 그래. 많으면 70장 되겠다는 거였거든? 이게 다 10장이면 우리 100장 넘어. <laughs> 120장은 될걸.
아, 그니까. 포장지도
애기 빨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궁 수축이 온 이후로 마음이 급해졌어요.
그리고 그건 상관없이 이제 할 때 됐잖아. 청소기도 세탁도 했죠.
확실히 엠보랑 진짜 거즈랑 다르네요. 패턴이 보이시나요? 다 이렇게 뭔가 투명하게. 근데 지금 그거 구별 없이 그래도 지퍼백 애들 보관하라고 하니까 또 그건 지키고 있습니다. 미국의 nesting 비디오 보니까 그냥 바로 애기들 서랍장에다 다 넣는 것 같던데.
아, 진짜 엄청 쪼그라드네 이거 진짜. 안 쪼그라들면 좀 더 편하게 닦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끝에가 다 쪼글쪼글하니까 이게 좀
바로 건조기 또 건조해.
이러면은 지금 25개다. 우리 지금 25개 개켰어요. 저기 근데 저기 빨래 건조대에 이거의 절반이 더 있어요.
이걸 이제 어디다 놓지? 서랍에 둔다.
이런 식으로 그냥 개수 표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과연 우린 몇 개나 있는지 좀 궁금해졌거든요? 이제 막 시작한 거라 사실 이게 다 목욕 타월인데 하나도 시작을 못했어. 이제 손수건 찾아서 몇 개 한 거예요. 아니, 애기 물건들은 알아서 잘 살균 세척해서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라면 그렇게 만들면 좀 더 돈을 주고도 사겠어. 어제 자연 건조를 시켰던 빨래가 드디어 조금 말라가지고 건조기 한 번 더 빡세게 돌렸습니다. 자연 건조하고 빡세게 돌린 나머지 얘네들 열심히 접어보려고요. 과연 우리 집에 손수건이 몇 개일까? 이런 거 원래 TV 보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제 하던 거 자연 건조를 한 번 하고 하니까 상태가 되게 좋네요. 유튜브에도 많이 찾아보고 카페 글도 많이 찾아봤는데 건조를 막 3번씩, 4번씩, 4번 많았다. 아무튼 2번씩, 3번씩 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먼지가 날릴까봐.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건조기라는 기계 자체가 만들어진 지도 얼마 안 됐고 <laughs> 먼지를 그렇게까지 털면 오히려 먼지 알러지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것에 면역이 안 돼가지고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원래 어차피 사람은 생활먼지와 함께 살게 되는데 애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게 맞는 걸까? 라는 생각을 좀 하다가 그냥 저는 저의 서타일대로 세탁기 한 번 정도 돌리고 건조기 한 번 돌리고 그러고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근데 그리고 약간 소꿉장난 같아요. 이게 약간 현실성이 없어. 이게 지금 내가 이게 지금 <laughs> 남의 출산 준비하는 것 마냥 분명히 지금 태동도 느껴지고 배가 불러있는데 남의 일 같아. 이거 정리하는 게. 남의 일이라 얘기하자마자 또 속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였나 봐. 미안해, 아랑아. 미안해. 3개. 대단하다. 대단한 정성이다. 마지막. 짜잔! 일단 이렇게만 해도 36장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에 2개가 있었단 말이죠. 이 5개면 몇 개야? 60장이다, 60장. 60장.
임신 32주가 지난 아기는 단맛과 쓴맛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단맛을 알기 때문에 포도당처럼 사람의 에너지원으로서 중요한 물질을 인식할 수 있고, 쓴맛을 알기 때문에 해가 되는 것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6월 1일. 49일 남았어요. 33주 딱 돌입했고.
오늘은 리솜 레스트리를 갑니다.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습니까, 행님들?
여러분, 식사들 하셨는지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의 계획은 없습니다. 가는 길에 카페가 보이면 음료수를 사가지고 갈 생각입니다.
안 깎았어.
수염은 깎지 않을 계획입니다. 자유인으로 거듭날 거니까.
수염도 계속 기를 거야? 안 돼!
아랑이가 태어나면 회사를 그만두고
뭘 그만둬!
이제 육아에 전념하는 걸로.
짱 멋있다. 도착. 헉, 되게 넓네? 오, 와. 예쁘다.
1층으로 방 배정을 받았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카페 가서 또 카페인 또 한번 꼽아주고.
물 먹는 하마야. 계속 얼음이랑 마실 거랑 계속 생각나. 와, 예쁘다. 되게 잘 해놨다, 엄청.
카트를 타고 갖고 5,000원 내고? 너 힘들어하는데? 별동 카페를 가는데 도보로 15분이라고 하는데 홍지혜 씨가 아주 임신 중이므로 체력이 아주 똥망해가지고
후달려가지고.
걷지는 못하고.
근데 비싸긴 겁나 비싸다.
그러게, 택시값으로 생각하니까 비싸네. 그거를 타러 또 걸어가는 중입니다. 어제 이거 걸어가는 것도 이제 운동이 되니까. 거의 말하는 솜씨가 유튜브 다 된 것 같아.
시원해. 이거 타는 거 가치가 있다. 올라올 때 엄청 힘들 것 같았는데. <laughs> 가만 있어.
일단 좀 시원한 걸 먹으면서 휴식을 좀 취하는 걸로.
이러면서 고민을 하는.
임신 중은 아니었지.
똑같을 수 없어.
운동이 좀 되고 있어?
응. 헬스장에서 엄청 무거운 거 열심히 들어가고 막 짐이 다 빠진 상태에서 한 10분 앉아있다 일어나면 다리가 엄청 무거운 거 있지?
응. 아니?
한 번도 못 느껴봤어?
어.
원투 엄청 하고 나서 다리 막 너무 아프다 그랬을 때 잠자고 다음날.
아니?
몰라?
어.
아, 뭐 이렇게 자꾸 비교가 없어. 그 삶에 이렇게 다양한 걸 못 겪어보는 거야.
너 쥐날 것 같아 지금?
아니, 쥐는 안 나는 거. 그냥 허벅지만 그렇게 무겁다고 느낄 뿐이야.
그럼 됐어. 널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널 더 강하게 만들 뿐. 이미 이제 꽁지양은 녹다운 됐어요. 녹다운.
이거 신고 오길 잘했다, 아빠 건데. 안 그랬으면 진작에라 지금.
그 이제 스파 가 마라.
갈라.
내일 가? 지금 가?
응.
지금?
응. 너무 신기하다. 완전 숲속에 저기 진짜 두 명만 들어가 있어. 봤어?
여기 들어가도 되겠지?
아, 10분은 괜찮아. 우와. <laughs> 태교 여행이야.
버털!
물놀이 끝.
1박 2일간의 치열한 저 일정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좋았지?
응. 자쿠지 최고.
이걸로 다시 결제할 수 없어요?
아, 여기 저희 쪽에서 결제해 주신 게 아니고 말씀을 해주셔야 하는데 아마 안 되실 수도 있으세요.
안 되겠죠?
네, 미리 구매하십니다.
차는 그냥 나가도 되는 거죠?
네, 그냥 주차하시면 되세요.
양마들.
베이비페어 왔다. 마지막 베이비페어. 오늘 메인으로 볼 것은 헤겐 젖병이랑 수유 패드 있으면 대충 집어오고 그럴 예정입니다. 오늘 산 육아용품 헤겐 240ml짜리 4개랑 150ml짜리 4개랑 젖꼭지 추가분 보관 뚜껑 4개랑 초점책 같은 액티비티 북이랑 아토앤노트 세트, 튤립 사운드 북, 탕온개, 수유 패드까지 잠깐 써보는 용도로 조그맣게 샀어요. 오늘은 6월 3일 8시 30분이 채 되지도 않았지만 저희는 이제 산부인과에 정기검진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니 오늘 새벽에 너무 너무 끔찍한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새벽부터 일어나서 잠이 하나도 안 와가지고 다 달아나가지고 피곤해 죽겠는데 이쪽은 아랑이랑 대화하는 꿈을 엄청 많이 꿨다고 합니다. 아랑이가 벌써 2년, 3년이 지난 미래의 대화 내용을 꿈꾸고 있었더라고요.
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al
앞이 안 보인다. 아, 앞이. 제가 거품 목욕을 좋아하는데요. 러쉬에서 샀던 거 6분의 1로 쪼개서 지금 샤워기에 틀었는데 제 발이 여기 제가 욕조를 넘쳐가지고요. <laughs> 살려주세요. 뒤에 블라인드가 생겼죠? 엄마가 짜온 수박 주스.
맛있지?
목욕 가운, 스와들업, 모자. 이렇게. 이게 뭐야? 오. 돈이 뜨고 있구나.
커피가 일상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6월 10일 34주인데 저녁을 먹고 나서 포도까지 먹었는데 단 걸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어가지고 이걸 승호씨한테 얘기했더니 스크린 골프장에 가 있는 승호씨가 이걸 배달해줬습니다. 바닐라 라떼랑요. 이게 무슨 토타 카스텔라라고 하는 건데 못 참겠어요. 먹어야겠어. 70이 다 돼가는데 이거 먹긴 먹어야겠고. 와, 무지 달아. 짱 맛있어. Hello. 오늘도 열일하러 갑니다. 날씨 끝내주네. 아, 그리고 제가 숨이 막히고 자꾸 답답한 기분? 그래서 과호흡이 오는 느낌이 계속 있고 막 팽팽 어지럽고 돌고 막 이런 순간이 가끔씩 와요. 근데 이걸 승호 씨가 너무 많이 걱정을 해가지고 저도 막상 출산할 때 돼서 그렇게 되면 진짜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검사를 좀 외적으로도 해보려고 같은 병원 내에 있는 정신건강과랑 심장내과 거기 두 군데를 예약을 해서 체크를 해볼 생각입니다. 별 탈이 없길 바라고 일단은 잠깐 누워서 휴식! 오늘의 점심 오렌지 주스랑 갈릭 베이컨이랑 아메리칸 햄치즈. 아, 골반이 진짜 너무 많이 아픈데? 골반이 막, 그리고 Y존도 막 빠질 것 같고 막 이게 바로 막다리라는 것인가? 마그네슘 패치를 오늘 붙이고 화장을 했는데 좀 귀엽지 않아요? 좀 귀엽지 않아요? 귀엽지 않아요? 귀엽지 않아요? 두 개는 좀 에반데 하나 정도는 이렇게 좀 큐티한 것 같아. 아, 답답.
안녕하십니까. 석촌호수 산책. 살이 너무 찐 꽁지 때문에 운동을 하러
살이 너무 찐?
조금 찐 그 산책 중간에 달고나 라떼와 또 쿠엔크의 생크림이 아주 듬뿍 발라져 있는 케이크를 한 조각을 혼자 다 드시고
그게 되게 뭘 혼자 다 먹어? 같이 먹었잖아.
한 두 스푼 먹었어.
우리 근데 막 거의 다 온 거 아니야?
반 남았다니까요. 이제 서호고 이제 저 다리 지나면 동호가 시작이에요.
응. 천천히 걸음 가겠지 언젠가.
오늘로 40주까지 38일 남았습니다. 38일.
그 전에 나오려면 운동 진짜 많이 해야 되는데 그동안 많이 움직였던 게 있으니까 좀 빨리 나오면 안 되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나 보지?
왜 그렇게 다 얘기하는지 알겠어.
응?
왜 이렇게 다들 그냥 차라리 그때쯤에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지 알겠어. 몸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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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로하다고.
애니메이션 노래.
나머지는 돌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십시오.
안녕.